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시 동구에 위치한 제일기독종합사회복지관에서 서비스 제공 업무를 맡고 있는 이영욱 사회복지사입니다. 칭찬 릴레이라니 참 감사한 일이고요. 현장에서 늘 부족함을 많이 느끼는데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의석 선생님과는 동료 사회복지사로서 서로 격려를 하며 자주 소통을 하는데 그러다 보면 서로 가지고 있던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같이 고민하고 소통할 수 있는 동료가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행동 하나 말 한마디가 참 조심스럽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아이들에게는 친구같이 언제나 소통할 수 있는 아빠, 사회복지사로 자기 일을 사랑하고 행복하게 일하는 아빠로 비춰지고 싶습니다. 2020년부터는 서비스 제공팀장 업무로 가족복지사업, 교육문화, 지역사회보호사업, 자활사업 등 총괄과 세부 프로그램을 맡고 있습니다. 2020년 초까지는 지역조직화팀에서 자원개발, 복지 네트워크 사업 약 9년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 민간협력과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절실히 느끼며 행복하면서도 빠듯한 9년의 시간을 보내고 추억도 많이 있습니다. 네, 모두가 그러하듯이 한 번도 경험하지 않은 상황에서 이대로 멈춰 있을 수는 없고 과거를 되돌아보고 새로운 시도들을 펼친 시기였습니다. 사업을 계획대로 진행하지 못해 아쉬움들이 있었지만 새로운 형태의 일들로 분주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기간 내에 이정아 부장님께서 사회복지사가 부지런하면 대상자의 행복지수가 올라간다는 말씀을 종종 하시는데요. 2020년 경로잔치 같은 경우는 매년 어르신들을 모시고 행사로 진행했던 것에서 전 직원들이 한복을 입고 어르신 댁으로 찾아가서 가슴에 꽃을 달아드리며 선물을 드리며 감사 인사를 드리고 왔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반겨주시고 고마움에 눈물을 보이셔서 참 보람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 9년간 조직화팀에서 자원개발 네트워크 업무를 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보람을 느낄 때는 좋은 주민을 만날 때와 주민이 성장할 때인 것 같습니다. 조직화 사업을 잘해보려고 선진지 견학도 다니고 학습 동아리를 만들어 공부도 했었는데요. 답은 늘 주민에게 있더라고요. 머리에 상상했던 일들이 주민들과 협업하며 현실로 이루어질 때 그 짜릿함과 보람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사회복지사로 일하는 동안 정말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행복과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입되어 있지 않고 기관의 보험, 직원보험 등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여행자 보험도 가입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동구지역 사회보장협의체 이경미 간사님을 추천합니다. 사회복지사로서 해피바이러스를 늘 전하고 계시며 민간협력에 큰 과업을 200% 이상 충실히 수행하고 계십니다. 더불어 다양한 창의적인 사업 진행과 협력을 통해 대구 동구의 복지 발전에 큰 영향력을 주고 계십니다.